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설레이는 하루, 보다 더 주도적이고 긍정적인 하루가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일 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과 인천 청라를 임장합니다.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그리고 경매, 공매, 부실채권 등 다양한 재테크를 모두 잘하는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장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강보합을 기록한 하루였습니다. 다만 불확실성이 더욱 가중되는 하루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제 곧 다가올 탄핵 선고가 국내 주식시장을 상당히 무겁게 억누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불확실한 이벤트라고 보여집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변동성이 큰 장을 만들 것으로 보이고요. 당분간 국내 정치는 상당한 불확실성에 빠지지 않을까 예측해 봅니다. 따라서 보다 보수적인 투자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다만 어제 같은 장에서도 줄기세포 관련주, 조선기자재, 의료AI 등의 급등은 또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과연 오늘의 장은 어떨까요? 오늘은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순매수하는 가운데 주가의 흐름도 활기찬 주식 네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또 갈 때 간다라고 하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종목도 여러분 스스로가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외국인도 샀고 기관도 샀다. 오늘 저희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뭐라고요? 삼성중공업. 자, 삼성중공업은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가 압도적입니다. 어제자 뉴스, 삼성중공업 사천육백육십일억 원 규모 초대형 에탄 운반선 계약을 체결했다. 또 한경 유레카 특징주로 삼성중공업 하반기 엘엔지선 수주로 실적 개선 기대가 된다고 또 나와 있습니다. 너무 놀랄 필요 없는 이유, 한명수 애널, 에프엘엔지 시장 내 독점적 지위 구축 강경태 애널, 팔억 팔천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사십 점 일 퍼센트, 동사는 선박, 그리고 선박 및 해양 플랫폼을 건조 판매하는 조선해양 부문과 건축 및 토목공사 등을 수행하는 토건 부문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조선해양 부문은 초대형 컨테이너선, 엘엔지선, 원유 운반선 등 선박 및 엘엔지, 에프피에스오, 또 에프피유 등 해양 플랫폼을 건조, 판매하고 있고, 토건 부문은 건축 및 토목공사, 하이테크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엘엔지선, 그리고 엘엔지 에프에스알유, 쇄빙 유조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그리고 엘엔지 에프피에스오, 해양 플랫폼, drillship 등과 같은 고부가가치선 시장에 집중적으로 판매 자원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토건 부문에서는 업황의 악화와 경쟁 심화에 따라 전통적인 건설 사업 비중은 줄이고 하이테크 공사를 주력으로 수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 추세 좋죠? 실적, 이슈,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삼성중공업. 외국인도 샀고 기관도 샀다. 오늘 저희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한화시스템입니다. 뭐라고요? 한화시스템. 정말 과거에는 한화그룹 관련주들이 상당히 무거웠었습니다만 최근 일, 이 년 한화그룹주 폭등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종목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얼마 전 뉴스, 한화시스템 호주 계열사 주식 이천이십육억 원어치 취득, 또 한화시스템 낙점한 엣지 파운드리 비냉각형 적외선 센서, 전장 드론, 로봇 활용 확대, 본업 성장 더하기 필리 조선소 turnaround 기대, 이상현 애널, 올해도 이어지는 성장세 이한결 애널, 일억 팔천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무려 육십팔 점 칠 퍼센트. 동사는 군사장비의 제조 및 판매하는 방산 부문과 아이티 아웃소싱 등 서비스 판매하는 아이씨티 부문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핵심 사업인 군위성통신체계 이, 그리고 전술정보통신체계, 대대급 전투지휘 체계, 개인 전투체계, 그리고 한국형 전투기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대내외 기업 고객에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무중단 아이티 운영을 지원하고 서버 지원, sizing에서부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설치, 유지보수, 업그레이드, 패치, 백업, 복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케이 투 등 방산 부문의 수출 및 국내 양산 매출 증가, 해외 수출, 사업 비중 증가 및 원가 절감으로 사업 이익률 상승했습니다. 동사는 선제적인 한국형 도심 항공교통 유에이엠 모델 구축을 목표로 한국공항공사와의 엠오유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티아이씨엔 사 차 양산, 삼십 밀리미터 차륜형 대공포 양산 사업 등 매출 증가로 인한 영업이익 증가, 콜린스와 새턴 사업 추진을 위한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이슈, 그리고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한화시스템. 외국인도 샀고 기관도 샀다. 오늘 저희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바이오플러스입니다. 뭐라고요? 바이오플러스.
자, 이 종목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좋습니다. 얼마 전 뉴스, 바이오플러스 올해 매출과 이익 고성장 전망, 구조적 개선 기대, 상상인 증권, 더불어서 바이오플러스 올해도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이천이십오 년 매출과 이익 고성장 전망, 하태기 애널, 잭팟 이준석 애널, 기대되는 이공이오 한양증권 리서치센터 오천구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삼십칠 점 이 퍼센트, 동사는 고분자 생체 재료 기반의 응용 제품 및 바이오 제품 전문 기업으로서 생체 재료인 히알루론산을 주요 원재료로 하는 필러와 유착 방지제, 관절 조직 수복제, 그리고 방광용 조직 수복제 등 에이치에이 응용 제품을 연구 개발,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업 및 제품군의 다각화를 위해 바이오 의약품 분야인 차세대 보툴리눔 톡신, 그리고 차세대 비만 당뇨 치료제 등 신제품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상반기부터 제조업자 개발 생산 거래 조건을 강화하고 기존의 간접 판매 전략에서 벗어나 대형 유통사를 확보하고 권역별 거점 강화 전략 등을 실시했습니다. 올해 사 분기부터는 중국 화장품 사업 성과가 나타나면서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고요. 필러 사업의 호조세가 지속되고 있고 중국 시장에서도 화장품 사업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이슈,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바이오 플러스. 외국인도 샀고 기관도 샀다. 오늘 저희 마지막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성 이엔에이입니다. 뭐라고요? 삼성 이엔에이. 자, 이 종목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아주 좋습니다. 얼마 전 뉴스, 삼성 이엔에이 미래 성장성 저평가 목표 주가 삼만 원까지. 삼성 이엔에이 탄탄한 실적, 에너지 전환, 신사업 본격화. 내실 탄탄 삼성 이엔에이 미래 신사업 수소 찍었다. 청정에너지 투자의 진심, 신동현 애널, 주주 환원 재개, 실적 모멘텀 부재의 아쉬움, 김기룡 애널, 일억 구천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이십칠 점 팔 퍼센트. 동사는 전세계 플랜트 시장에서 활발한 사업을 전개하는 글로벌 이피씨, 즉 설계, 구매, 시공 전문 기업입니다. 동사는 플랜트 건설 및 산업기계, 제작, 판매, 공학, 기술 서비스, 토건, 환경오염 방지 시설, 가스 시공, 에너지 진단, 환경영향평가, 폐기물 처리 등을 영위하는 회사이고요. 하반기 수주 예정이었던 사우디 알루자인 발주처가 수의계약을 경쟁 입찰로 전환했고, 인도네시아의 티피피아이 프로젝트도 최종 투자 결정이 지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전자가 평택 피포 공장과 미국 테일러 이 공장 등의 투자 계획을 연기하면서 비화공 부문도 실적 하락 우려가 부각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현재의 추세 좋고요. 실적, 이슈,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삼성 이엔에이.
여러분, 오늘 외국인도 샀고 기관도 샀다. 주식 Top four 어떻게 보셨습니까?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순매수하는 종목들 주목해보는 것은 어떨까? 특히 실적과 재무상태 이슈, 거기에 수주 소식도 있는 그런 종목들 보다 주목하고요. 오늘의 종목들은 탄탄하고 단단한 흐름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오늘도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급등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파이팅!